자, 공차 6인 등차수열이 주어져 있네요. 그래서 D는 6이라고 이제 표현돼 놓고요. 그 다음에 세 개의 항이 이 세 친구가 이 순서대로 등차수를 이루니까 너네들이 더해서 반띵이 6이 되겠죠. 그래서 K가 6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K는 6이고요. 그 다음 너도 6이 되는 거죠. 자, 그래 놓고 요 세 개의 항이 이 순서대로 등비수를 이루니까 등비중항 너의 제곱은 양 사이드 곱한 같아요. 그럼 너의 제곱이니까 A 플러스 공차가 6이죠. 이 녀석의 제곱은 뭐랑 뭐랑 같아요? 첫째 항이랑 그 다음에 여섯 번째 항은 A 플러스 5D가 되겠죠. 그래서 5를 곱하면 30. 그래서 이것만 이제 잘 풀어주면 A 값이 결정이 됩니다. A 제곱 사라짐. 여기가 12A가 나오겠죠. 30A니까 넘어가면 18A가 될 거고 여기는 36으로 결정되면서 A 값이 2로 결정됩니다. 첫째 항이 2니까 너네들이 더해주세요. 정답은 2번이 되겠네요. 서로 다른 두 실수 AB에 대해서 이 세 친구가 이제 등차수를 이룬대요. 그럼 이거 등차 중항이 되겠죠. 그래서 가운데 두 배 때린 거는 양 사이드 더한 것 같아요. 일단 관계식 하나 잡아놓고 얘도 마찬가지네요. 등비수를 이루니까 등비 중항 가운데 제곱한 건 양 사이드 곱한 것 같아요. 그래서 너네들이 잘 연립하면 되는데, 자, 문제에서 A 플러스 B의 값을 물어봤죠? 그럼 그냥 연립해 보겠습니다. A 대신에, 이 친구 대신에 A 대신에 6이 넘어가 이렇게 표현해 놓고 그대로 넣어서 계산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부터 집어넣어서 다시 쓰면 2b 마이너스 6로 표현될 거고 여기 b가 될 거고요. 걔가 36인 상황이니까 양변에 2로 나눠서 이걸 좀 넘겨보겠습니다. 그럼 2로 나누면 2b의 제곱이니까 b의 제곱 될 거고 마이너스 3b가 될 거고 너 넘어와. 넘어오면은 이게 18로 반 나눴으니까 이런 일이 벌어졌고요. 이렇게 인수분에 의해서 이렇게 이렇게 표현돼요. B가 두 개 나오는데 별다른 말, 양수란 말 있나요? 별다른 말은 없네요. 그죠? 그래서 D가 얼마? B가 6인 케이스와 마이너스 3인 케이스가 나오니까 A 값을 결정해 봅니다. 6 집어넣어. 6 집어넣으면 12에서 6. 아, 이건 안 돼요. 그죠? 이제 A랑 B랑 같아지게 됩니다. 서로 다른 두 실수 AB니까 이게 정답이네요. 마이너스 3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2 이렇게 표현돼서 A 값, B 값이 이렇게 결정되겠죠. 둘이 더해주세요. 마이너스 15. 정답은 1번이었네요. 등차수열 n이 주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공비가 1보다 작은 등비수열. 등비수열이 이제 공비가 1보다 작으니까 그 b에는 점점 수가 줄어듭니다. 자, 그런 상태에서 등차수열끼리 합이 일정하고, A1과 A8 일정해요. A2랑 A7 일정하고 써볼까요? A1, A2 이런 일이 벌어진 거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 A7이 있고 여기 A8이 이렇게 존재하는 겁니다. 그래서 너네들이 더해서 8이야? 너네들이 더해서 8이야. A3이랑 A6 더해서 3이고 8이고 A4랑 A5도 더해서 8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습니다. 얘도 마찬가지죠. 그죠? B2가 있고요. B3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가서 그 다음에 B6이 있고 B7이 있겠죠. 너네들이 곱해서 얼마로? 곱해서 12니까 너네도 곱해서 12가 되고 B4랑 B5도 곱해서 12로 결정이 됩니다. 오케이. 그럼 그런 일이 벌어져 있으니 자, 일단 A4랑 A5가 이 가운데 들어있죠. 둘이 더한 것도 8이에요. 그래서 A4 더하기 A5 얘네들이 더한 것도 얼마라고요? 8이라고요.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 들어있는 B4랑 B5, B4랑 B5 곱한 것도 얼마로 일정해요? 12로 일정하다는 걸 이해할 수 있는데 문제에서 A1 물어봤죠? 그러면 B4는 뭐랑 똑같냐면 A4랑 똑같고 B5는 A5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쓰면 얘가 A4 곱하기 A5 이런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디에 포커스를 맞춰 이렇게 더해서 8인 애랑 곱해서 10인 애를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뭐가 있어요? 더해서 8. 6이랑 6이랑 2가 있겠죠. 그러면 6이랑 2가 있는데 얘네들이 같잖아요. 근데 B란 녀석은 항수가 커질수록 수가 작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작은 걸 뒤에 거 주면 됩니다. 그래서 얘가 얼마니? 얘가 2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얘가 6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그럼 끝났네요. 그죠? 오케이. 그래서 이 녀석은 수열 an의 관점에서는 4개씩 줄어드는 거니까 마이너스 4n으로 결정될 거고, 그 다음에 4를 넣어서 6이 돼야 되니까 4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6인가요? 6이 돼야 되니까 플러스 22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뭐 물어봤어? 첫 번째 항 n에 1 집어넣어. 그럼 정답은 18로 결정이 되겠네요. 모든 항이 양수인 두 수열 AN, BN이 주어져 있고요. 요 세 친구가 요 순서대로 등차 수열, 요 세 친구가 순서대로 등비수열. 그래서 요 녀석이 등차 수열이니까 가운데 등차 중앙, 그죠? 두 배 때린 건 양사의 더한 같아요. 등비수열이에요. 가운데 제곱은 양사의 곱한 것 같아요. 자, 그래놓고 다 양수라 했기 때문에 AN 플러스 1은 루트 때렸죠? 루트 때려서 루트 BN, BN 플러스 1, n 플러스 1 집어넣습니다. AN 플러스 2는 n 플러스 집어넣은 녀석이 표현돼 있겠죠. 그래서 요 기역, 니은 가지고 요런 식을 얻어냈어요. 두 배의 bn 플러스 1이거든요. 요 n 플러스 1 집어넣어. 그럼 an 플러스 1, an 플러스 2. 그래서 n 플러스 대신에 루트 때려놓고 여기도 an 플러스 2 대신에 루트 여기 넣어서 요 식을 만들어냈습니다. 요 식을. 괜찮죠? 양변 나눴대요. 그래서 얘로 나눠주면 이 녀석이 두 배의 bn, 루트 bn 플러스 1의 제곱이니까 루트가 남을 거고 요렇게 요렇게 표현됩니다. 그럼 가만히 잘 보면 이 녀석이 루트 bn이 bn 플러스 1의 두 배 때린 건 양사의 더한 같아요. 루트 bn은 등차 수열인 거예요. 가는 등차고, 그러므로 쭉 표현되어 있으니까 표현해 볼까요? 루트 bn은 등차 수열이죠. 첫째 항은 얼마인데 루트 b1이 될 거고 에 더하기 n-1에 여기다 공차를 쓰시면 되겠죠. 자, 그런 상태에서 하나씩 볼 건데 일단 이게 bn에 대한 관점이니까 요 a 뭐 주어져 있어요. 그죠? 어디 있어? 이렇게 주어져 있잖아요. 그죠? 요 가지고 요 관계식 집어넣어 가지고 B2까지는 계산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집어넣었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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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어넣고 그러면 B2는 2분의 9래요.
오케이. B1이 얼마고? B1이 2이고 그 다음에 B2가 얼마라고? B2가 넣어서 계산해 보니까 2분의 9로 결정되더라. 그럼 우리가 루트, 이제 루트 bn이잖아요. 루트를 때리면 루트 2가 첫 장이 되는 거고, 루트를 때리면 여기 얼마인가요? 루트 2분의 3으로 결정되나요? 그러면 다시 쓰면 2분의 3 루트 2라는 걸 이해할 수 됩니다. 그러면 여기랑 첫 번째 항, 얘가 두 번째 항, 루트 bn에 대한 항 두 개를 배열해 보니까 얼마큼 더해져 있어요? 얘가 얘가 되려면 2분의 1에 루트 2만큼을 더했죠. 이 친구가 공차라는 사실을 이해할 수 됩니다. 오케이, 계산. 루트 bn이라는 친구는 첫 번째 b1에 그지 루트 때린 거죠? 얘죠, 얘. 그지? b1이 2니까 루트 2에다가 에 더하기 n-1 그리고 공차가 얼마라고요? 2분의 루트 2라는 사실을 이해할 수 됩니다. 그럼 정리해주면, 표현해주면 2분의 계산하면 루트 2n이 될 거고, 2n이 될 거고, 지금 이 친구가 마이너스 얘랑 얘랑 여기 2분의 2잖아요. 하나 빼면 2분의 1, 그지? 2분의 1이 되겠죠? 요렇게 표현이 되겠죠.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그래서 2분의 루트 2로 묶어주면 여기가 n 플러스 1 이런 형태로 표현된다는 걸 이해할 수 됩니다. 자, 그랬을 때 문제에서 bn을 물어봤잖아요. 이 녀석은 루트 bn이니까 양변을 제곱 때려야 되겠죠. 그래서 bn이라는 친구는 양변 제곱하면 요게 4분의 2, 2분의 1이 되겠죠? 2분의 n 플러스 1에 이런 식으로 완전 제곱으로 표현될 거고, 자, 그래서 bn이 결정이 됩니다. bn 여기다 나이 집어넣고요. 그럼 an은요? an과 bn의 관계 찾으면 되겠죠. 그죠? 여기다 집어넣으시면 되고요. 아니면, 이게 낫겠네요. 그죠? 그럼 집어넣어보면 an 플러스 1은 a의 n 플러스 1, 이 친구의 완전 제곱은 같아요. bn이랑 bn 플러스 1이랑 곱한 거예요. bn은 너니까 2분의 n 플러스 1이 이렇게 곱해져 있고, 그 다음 b의 n 플러스 1은 2분의 n 플러스 1 집어넣어 n 플러스 2의 완전 제곱 표현됩니다. 그러면 이 친구가 뭐의 완전 제곱이야? 여기지 2죠? 2분의 여기는 n, n 플러스 1, n이 아니라 죄송합니다. 요렇게 표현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 친구는 뭐가 돼요? 플러스 마이너스 너일 텐데 모든 항이 양수라 그랬어요. 그래서 너라는 걸 이해할 수 됩니다. 누가? an 플러스 1이요. 그 문제에서 an 물어봤으니까 n 대신에 n-를 집어넣으면 되겠죠? n- 집어넣으면 그지? 2분의 n, n 플러스 1로 결정됩니다. 첫 장이 양수고 공비가 음수인 등비수열이 주어져 있습니다. 첫 장은 양수고요. 그 다음에 공비란 친구는 우리가 음수인 거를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이 둘 가지고 잘 연립해 가지고 A7의 값을 물어봤어요. 자, 그러면 A2랑 A6이랑 곱하면, 그지? A제곱에 그 다음에 하나씩 빼는 거니까 R의 6제곱 이퀄 1 이렇게 식이 표현될 거고, 하나 더 표현해 봅니다. S3 3항까지 합. 그래서 R-1분의 첫째 항 A의 R의 세제곱 마이너스 1이 될 거고, 그 친구가 3배에 A3예요. AR의 제곱으로 표현되겠죠. A가 약분이 되는 순간 이 친구는 약분 또 되네요. 그죠? R의 2차식으로 표현될 거고 R이 음수인 걸 잡으면 되겠죠. 정리 봅니다. 약분햄, 약분됨, R의 제곱 플러스 R 플러스 1이 정리해주기를 3R의 제곱일 것이고 싹 넘겨주면 2R의 제곱 마이너스 R 마이너스 1은 0 이렇게 표현될 거고 2R, R 이렇게 표현되겠죠. 지금 보면 R 값이 음수라 그랬잖아요. 그죠? R은 얼마니? R은 마이너스 2분의 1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럼 R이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A 값만 계산하면 끝나는 건데 일단 요식을 좀 써야 되겠죠? 양변 루트를 때려요. 2분의 1차를. 이 친구가 AR의 세제곱이 될 거고 걔가 플러스 마이너스 1인데 A가 지금 양수예요. 그러면 R은 음수잖아요. 요거 세제곱하면 음수가 나오는 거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1 중에 마이너스를 채택하면 되겠죠. 자, 이런 상태에서 H를 물어봤으니 H는 AR의 6제곱입니다. 6제곱인데 널 알고 있으니까 R의 세제곱 그리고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죠. 그럼 너가 얼마라고? 너가 마이너스 1이고 세제곱 때려 너는 마이너스 8분의 1. 그래서 둘이 곱한 결과치는 8분의 1로 결정이 될 거고 정답은 3번이었네요. 자, 4분의 1과 16 사이에 이렇게 n개의 그지 항들을 집어넣었어요. 전체는 n 플러스 2개인데 얘네들을 싹 다 곱한 게 1024래요. 지금 등비수열이니까 예를 들어 1, 2, 4, 8 4개만 가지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떤 일이 벌어져? 이렇게 곱한 거랑 이렇게 곱한 거랑 모두 다 일정해요. 만약에 하나가 더 있다 해볼게요. 홀수개면 곱하면 16이고 곱하면 16이고 가운데 하나 남는 건 자기 자신을 제곱해야 16이 나옵니다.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니까 일단 n을 짝수로 한번 가정해 볼게요. 짝수로 가정했을 때 답이 나오면 thank you고 안 나오면 홀수일 때를 다시 보시면 되겠죠. 짝수야? 그럼 너랑 나랑 곱한 게 얼마니? 4니까 너네들이 곱한 것도 4야. 또 4야. 그런 일이 벌어졌겠죠. 그래서 4가 몇 번 곱해져 있어? 몇 번 곱해져 있어. 그지? 곱해져 있는데 이를 4를 몇 번 곱해진 소리는 죄송합니다. 이렇게 쓰면 안 되죠. 4가 몇 번 곱해져 있어. 이렇게 곱한 결과치가 문제에서 얼마라고? 1024래요. 1024는 2 10제곱. 그러면 4의 5제곱이라는 걸 이해할 수 되고, 그래? 그럼 5개니까 4가 5개 곱해져 있어. 그럼 이 녀석은 10개짜리, 그지? 항이란 소리죠. 그럼 10개니까 n이 얼마니? n이 8이라는 사실도 이해할 수 됩니다. 괜찮죠? 여기 이렇게 해서 8이니까 너 포함해서 10개니까 2개씩 곱해서 4가 5번 나오더라. 그런 일이 벌어졌고 아래 9제곱 물어봤으니 그럼 너가 얼만데? 10번째 항이니까 10번째 항, 첫째 항 4분의 1 곱하기 R의 9제곱이라는 것도 이해할 수 됩니다.
문제 뭐 물어봤어? R의 9제곱, 그 양변에 4를 곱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R의 9제곱은 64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n이 홀수인 경우는 해볼 필요가 없다는 소리죠. 이미 답이 나왔으니까. 자, ABC가 서로 다른 실수일 때 2차 함수에 대해서 다음 설명 중 옳은 것만을 골라주세요. 이 녀석이 등차수를 이뤄요? 그러면 B가 등차 중항이니까 2B는 A 플러스 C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되는데 문제 뭐라 그랬다고? F1이 4B냐? 그럼 1을 집어넣어. 1을 집어넣으면 F1이란 친구는 어떤 일이 벌어져? A 더하기 C 먼저 쓸게요. 이렇게 표현될 거고 얘가 얼마라고? 얘가 2B라고요. 그럼 둘이 더해주면 4B라는 사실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니은 보겠습니다. 기역, 니은, 디귿. 아, 죄송합니다. ABC가 순서대로 등차수 이룬대요. 이거 또 갖다 쓰면 되겠죠. 요거 또 갖다 쓸 거예요. 자, 요렇게 갖다 쓴 상태에서 문제에서 뭐라 그랬다고? fx의 그래프는 x축과 두 점에서 만난다. 그러면 fx 그래프가 있고요. x축은 y는 0이죠. 연립했어? 연립방식. 연립방식에는 두 그래프의 교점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판별식 확인해 보니까 4분의 d란 친구를 적용해 보면 b의 제곱 마이너스 ac인가요? 이 친구에 대해서 부호를 묻는 문제입니다. 너를 그지? 알고 있는 상태에서. 그럼 어떻게 정리할까? B 대신에 제곱이니까 b 대신에 2분의 a 플러스 C를 집어넣을게요. 그래서 2분의 a 플러스 c 이 친구의 제곱일 거고 마이너스 ac로 표현될 테니 정리해보면 분모가 4분의 여기 a제곱 플러스 c의 제곱이 될 거고 여기가 어떤 일이 벌어져요? 그지? 2ac가 나오는데 요거 통분하면 2분의 마이너스 2ac. 그래서 아, ac는 사라지는구나. 이런 일이 벌어져 있어요. 그럼 생각해보면 이 녀석이 지금 이차함수가 주어져 있기 때문에 a가 0이 아닙니다. A가 0이 될 수 없겠죠? 이 사실을 우리가 확인하는 순간 얘가 무조건 양수인 거예요. 그죠? 얘도 제곱하면 0이거나 양수잖아요. 얘가 0일지언정 이 값은 무조건 양수로 결정됩니다. 판별식 0보다 커요. 두 점에서 만날 수밖에 없겠죠. 니은도 참이라는 걸 이해할 수 되고, 자, 디귿번 보겠습니다. 이 녀석이 등비수열이면 fx는 x축과 만나지 않는다. 그래서 요 식을 또 갖다 쓰면 되겠네요. 요 식을. 그러면 등비수열이면 b의 제곱은 ac랑 같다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B가 등비 중항이니까. 엥? 뭐야? 그럼 여기 집어넣으면 여기 AC, AC니까 빼면 판별식이 0으로 잡혀요. 0으로 잡히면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겠으나 어쨌든 이렇게 접하던 이래 접하던 한 점에서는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디귿번은 거짓이 되겠죠. 다섯 개 실수 ABCD를 적당히 배열해서 공비 1번 등비수열을 만들었다. ABCD가 다음 조건 만족시킬 때 B란 녀석이 n번째 항이라면 B가 몇 번째 항인지 물어본 거네요. 그죠? 일단 가조건을 보면 양변을 제곱하면 2의 제곱은 CD 곱 같다는 걸 이해할 수 됩니다. 그러니까 E란 친구는 CD의 그지? 등비 중앙이라는 소리죠. 그럼 이제 얘를 가지고 어떻게 판단해 볼 거냐면 E가 이제 가운데 있으니까 C 이렇게 E 이렇게 그 다음에 D인가요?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그럼 이제 나 조건을 바라봤더니 이게 E분의 A와 D분의 C 같아요. 그러면 D랑 C랑 봤을 때 얘네들이 지금 4칸 차이 나거든요. 하나, 둘, 셋, 4칸. 그러면 얘네들도 4칸 차이가 나야 됩니다. 그러면 그지? E가 여기 있으니까 A는 여기나 여기 오는데 4칸 차이 날 수 없겠죠. 그죠? 이런 케이스는 아니란 얘기죠. 그럼 이제는 또 모르심에 C, E, D가 이제 붙어있는 케이스가 있겠죠. 그래서 C, 그 다음에 E, D 이렇게 생각해, 이렇게 놓고 생각을 좀 해보겠습니다. 그럼 어떤 일이 벌어져? C에서 D로 갈 때, 분자에서 분모로 갈 때 몇 칸? 두 칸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그죠? 오른쪽으로. 그러면 분자에서 분모로 갈 때 A에서 E도 두 칸 차이 나야 돼요. 그러면 E가 여기 있으니까 A를 여기로 생각해보고 남는 게 B니까 이렇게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떤 일이 벌어져? A랑 B랑 크기가 정확히 맞아 떨어졌죠. 얘가 맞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랬을 때 B가 몇 번째 있어? 다섯 번째 있으니 정답은 5번이 되겠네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각 단의 부피가 일정한 비율로 감소하는 8단 케이크를 만들었대요. 그래서 1단 가장 많고 2단 맛있겠죠, 그죠? 맛있어. 근데 2단의 부피를 P라고 놨습니다. 그러면 이 2단의 부피 이 녀석을 P로 가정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공비를 R로 보면 어떤 일이 벌어져? 4단의 부피는 Q래요. 그럼 4단은 2단부터 R 두 번, 그지? 곱해진 거겠죠. 그래서 P, R의 제곱. 이 친구가 4단의 부피인데 요걸 이제 Q라고 약속한 상태입니다. 자, 그래 놓고 8단의 부피죠. 그러면 2단이 P이기 때문에 8단까지 가려면 여기서 여기까지 7개 차이 나요. 첫째 항을 얘로 봤을 때 얘는 7번째 항입니다. 그럼 첫째 항이 P니까 P, R의 7번째는 이렇게 6제곱이라는 걸 이해할 수 되겠죠. 그죠? R-1, R의 M-1이니까요. 이 친구를 P랑 Q로 나타내 주세요. 자, 그럼 일단 정리해 주면은 P, R의 제곱 Q니까 얘를 다시 쓰면 P, R의 제곱 표현해주고 여기가 R의 4제곱 표현될 거고, 그러면 PR은 이 녀석 Q로 바꿀 수 있겠죠. 이 친구를 바꿔주고요. R도 PQ로 바꾸면 되는데, 그러면 이렇게 P로 나눠주면 R의 제곱이 얼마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돼. P분의 Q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R의 4제곱이니까 이걸 제곱 때리면 뭐 분의 P의 제곱분의 Q의 제곱이라는 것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겠죠. 정답은 P의 제곱분의 Q의 세제곱입니다. 정답은 1번이었네요. 한 평면 위에 다음과 단계에 따라 선분들을 차례대로 그림같이 그려나간다. 자, 1단계는 1짜리 하나 그리고요. 그 다음 2단계는 1단계에 그린 선분의 길이의 반, 2분의 1, 그 다음에 4분의 1만큼 두 개를 그린대요. 3단계에는 2분의 1에 2분의 1, 2분의 1에 4분의 1.
4분의 1에 2분의 1, 4분의 1에 4분의 1 이런 식으로 해서 단계적으로 쭉 갔을 때 뭘 물어봤어? n단계에서 그린, n단계에서만 그린 선분들의 길이합을 AN이라고 그러죠. A10을 물어봤는데 이런 문제들을 한 3개 정도 이제 보신 다음에 기출을 찾으시면 되겠죠. 자, 1단계 A1. A1은 1단계에 그린 그림이니까 요 길이는 합은 1이 될 거고요. 2단계까지는 쉽죠. 그래서 2분의 1에다가 더하기 4분의 1이라는 걸 이해할 수 됩니다. 자, 3단계 여기만 조심하면 되는데 일단 3단계는 이 친구는 2분의 1에 2분의 1이에요. 그죠? 2분의 1에 그리고 2분의 1에 표현될 거고, 그 다음 오른쪽 녀석은 2분의 1에 얼마? 4분의 1로 표현됩니다. 물론 여기도 있지만 이거부터 정리해 볼게요. 얘를 정리해주면 2분의 1로 묶을 수 있음, 이를 묶을 수 있고, 그러면 2분의 1 더하기 4분의 1로 이렇게 표현될 거고, 마찬가지로 얘네들도 마찬가지로 4분의 1 입장에서, 4분의 1의 입장에서 하나는 반이고요, 하나는 4분의 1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얘네들이 공통인수니까 묶어볼게요. 묶어주면 2분의 1 더하기 4분의 1로 묶을 수 있어. 그러면 여기에는 2분의 1 들어오고 또 4분의 1 들어오는 거니까 똑같은 게 제곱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아, 그래? 그럼 정리 좀 해볼게. 자, 이 A2일 때 이 녀석의 1차고요. A3일 때 이 녀석의 2차로 표현됩니다. 아, 그런 일이 벌어졌구나. 그럼 이 녀석은 이 녀석의 빵차니까 1로 표현되겠죠. 그럼 AN이 잡히겠죠? 그래서 AN은 어떤 일이 벌어져? 2분의 1에 더하기 4분의 1 거기에 n-1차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다시 한번 정리하면 이게 4분의 3이죠. 4분의 3에 이런 식으로 n단계 그린 길이들의 합은 이렇게 표현되는 거예요. 그럼 10을 집어넣으면 되니까 4분의 3의 9제곱이 정답이 되겠네요.